안녕하십니까, 노식입니다. 어, 이 영상은 사이클을 좀 더 빠듯하게 돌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찍은 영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화 효과라든지 페비와 젠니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없습니다. 기본적인 운용법은 다른 공략이나 유튜버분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플레이 영상이 없이 피티로만 프레젠테이션으로만 설명할 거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또 힐러는 벨린으로 구성했습니다. 복귀자라 파순이 없습니다. 유 목차, 젠페비 사이클 왜 이렇게 구성했는가? 예외. 자, 사이클입니다. 젠니 이평 퀵스업, 벨리나 큐이, 벨리나 궁, 벨리나 반주, 페비 강화 효과 십팔 스택 때리기, 페비 큐알, 페비 반주, 젠니 변주, 젠니 강화 이, 젠니 평타, 젠니 궁 키고 평타 이 사이클 후 또는 이제 궁시간 없을 때 큐알. 이제 여기서 벨리나와 페비 사이클은 반대로 굴리셔도 됩니다. 여기 설명한 게 영상의 결론이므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되고, 왜 이렇게 쓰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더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 구성했는가? 그 전에 젠니 퀵스왑부터 알아야 됩니다. 어, 젠니 퀵스왑은 총 네 가지가 가능한데, 이평 쓰자마자 가능하고 의자에 앉은 상태가 그러니까 이평 쓴 뒤에 의자에 앉죠. 그 다음에 이제 평타를 누르면 발로 땅을 긋는데 이때 긋자마자 퀵스왑 가능하고, 강화를 또 이제 적에게 맞추자마자 가능하고, 궁의 세 번째 공격이 나가자마자 가능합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거는 일 번과 사 번만 알면 돼요. 이제 여기 이평 쓰자마자랑 궁의 세 번째 공격이 나가자마자 이 두 가지 퀵스왑만 알면 되는데, 왜냐면은 제가 알-, 앞으로 이제 알려드릴 그 사이클이 이 두 가지만 쓰이기 때문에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왜 젠니 이평만 쓰나요? 그 이후에 아, 의자에 앉아서 평타 더 때려야지 공명회로가 차서 강화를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젠니 이평이 공명회로를 절반 채워줍니다. 그리고 변주 스킬이 또 공명회로를 절반 채워줍니다. 젠니의 변주 스킬이 딜 버프가 있고, 변주 스킬을 무조건 사용한 뒤에 궁을 켜고 딜링할 것이기 때문에 이평 퀵스왑만 해주고 다른 애들 사이클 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젠니 이평하고 다른 애들 사이클 굴리고 젠니 변주 스킬로 등장해서 불꽃이 이제 백 포인트가 차기 때문에 이평 후에 평타를 때릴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말한 의자 퀵스왑이 필요 없다고 얘기한 거예요. 헤비 평평평 강공으로 채우기 전에 큐알을 쓰면 안 되나요? 저는 여기서 이제 큐알을 나중에 썼는데, 어, 말하자면 이제 써도 됩니다. 저는 딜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영혼의 강치 에코셋 효과에, 어, 광역 효과 십 스택의 적을 때리면 딜 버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이클을 굴립니다. 궁계제가 더 중요하신 분들은 궁을 먼저 터셔도 돼요. 대신 Q인 에코 스킬을 먼저 써봤자 이득이 없기 때문에 광역 효과 십 스택을 쌓고 좀 더 아프게 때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강화이는 왜 일 타만 때리는 건가요? 거기다가 이건 퀵스왑 안 쓰나요? 강화이를 일 타만 때리는 이유는 그 다음에 평타를 빨리 때리기 위함입니다. 변주와 강화이의 딜 버프가 십사 초인데 막힘없이 때려도 제니의 딜 사이클 자체가 십사 초를 이제 넘겨버리고, 처음에 사용된 서브 딜러나 힐러의 반주 스킬의 삼십 초 버프도 젠니의 딜 사이클 안에 남지 못하고 이제 꺼져버립니다. 어, 전부 테스트 해봤고요. 그렇게 이제 젠니 궁 사이클 안에 딜 버프를 조금이라도 더 남, 남기지 않기 위함이고, 아, 남기기 위함이고, 강화 이를 이제 일 타만 쓰고 캔슬할 때 퀵스왑하지 않고 대시 캐, 어, 대시해서 캔슬하는 이유가 젠니 반주 스킬이 강화 스택을 모두 써버리기 때문에 영혼의 강타 에코셋 효과가 빨리 꺼져버립니다. 그래서 궁 사이클일 때면 모를까 이제 강화 이는 초반부에 쓰기 때문에 혹여나 합주 게이지가 차서 젠니의 반주 스킬 쓰는 걸 예방 차원에서 대시로 캔슬하는 겁니다. 굳이 평타를 때려야 하나요? 젠니 사이클에서 강화 이는 공명 스킬 판정이고 공평타는 강공격 판정이기 때문에 어, 전무 일반 공격 버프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무가 있으신다면 궁 쓰기 전에 평타를 허공이라도 때려야 합니다. 물론 전무가 없으면 그럴 필요 없고요. 예외로 페비 반주, 벨리나 궁, 벨리나 반주, 페비 강화 효과 십팔 스택 채우기 이런 식으로 굴리면 페비가 강화 효과 십팔 스택 쌓을 때 딜 더 넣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것도 테스트 해봤는데 시간상 젠니가 궁 필 때 페비 반주가 꺼집니다. 페비보다 젠니가 더 세니까 이 사이클은 별로겠죠? 어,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합니다. 그럼 이만.